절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육 장 음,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예, 오늘 아, 이월 마지막 주 이 완연한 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에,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에, 회복이다 이렇게 에, 잡았습니다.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회자, 다시 일어나다. 이 복은 부로도 읽을 수 있는데 에, 영어로는 리커버리. 에, 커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덮는 것을 말하죠. 예, 리커버리라는 것은 다시 덮는다. 이것이 회복입니다. 에, 그래서 C 채널에 보니까는 회복 플러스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플러스라고 하는 말은 이익이다, 더해주다 그런 뜻이에요. 회복 플러스. 지난번에는 그 큰 형님 조양은에 대한 그 방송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수 박일남과 또 탤런트 이정길이 함께 나왔는데요. 에, 그, 어, 조양은은 광주 사람으로서 조폭으로서, 어, 회개했다고 또 간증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또다시 이제 연루가 되어서 감옥에 가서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독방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그곳에서 저녁밥만 일찍 먹으면 하루에 서너 시간씩 기도하고 내가 새 사람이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거기에 에, 돈도 부족함이 없고 그렇게 또 죄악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뒤로는 아, 자기를 만나러 오려고 하는 많은 사람도 있지만은 다 끊고 그렇게 홀로 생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불편하고 또 생활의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선교사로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아는 그 연예인들을 전도하고, 어, 그래서 이정길이라고 하는 사람도 아, 이 조양은의 전도로 이렇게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내용, 그 회복 플러스, 아, 또 우리 정철의 에, 생활 영어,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부흥하는 여러 간증자들이, 에, 그래서 저는 오늘 에, 설교의 제목을 회복, 회복이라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제가 가끔 이제 등산을 가는데 지난번에도 그 지리산 둘레길 너무 이십이 코스 중에 가장 힘든 코스를 하고 나니까는 제 몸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부담이 되고 힘들어요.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하루 이틀 삼 일이 되면은 몸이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피곤도 풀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어제 저희 목포 어머니 집에 갔더니 그 수도가 이제 그 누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좀 고치고 있는데 그 일 층 세를 내줬어요. 거기 최소한기라고 하는 능수와 바로 앞에 거기 그 식당인데 그 막 그 사진을 찍고 그러더라고요. 카메라가 안에서도 여자분이 찍고 바깥에서도 남자분이 찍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에스비에스 본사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청년 창업을 격려하고 하는 그런 네 시간 동안 이렇게 촬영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상에서도 이렇게 새롭게 회복되는, 오늘날 얼마나 청년들이 취업이 힘들고 또 <clears throat> 살기가 어렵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다. 우리가 병들었지만은 또 회복하고, 우리 장로님이 또 에, 사고가 나서 수술을 하고 이렇게 했지만 손이 이제 이 주 한국병원에서 입원하시고 내일 또 퇴원하신다 하니까는 이렇게 상처도 회복되고 또 우리의 마음의 상처도 회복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성경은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겔서 십육 장 오십오 절에는 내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지위라고 하는 것은 state, 너희 지위를 회복해 주실 것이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회개하자 그런 뜻이죠. 말라기 삼 장 칠 절에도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말라기는 십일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말은 회개, 개라고 하는 것은 고친다는 말이죠. 우리 마을에도 보니까는 지붕개량이라고 하는 팻말이 있었잖아요. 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새롭게 고치는 것이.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시편에도 여호와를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돌이킬 자가 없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소제목에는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불성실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회개가 아니라 이런 가짜 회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백 퍼센트가 아닌 오십 퍼센트. 그래서 조양은 과거에 자기가 회개했다고 했지만 또다시 이권에 연루되고 또다시 감옥에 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는 완전히 내가 이제 사람과 관계를 끊어야만이 이제 새롭게 살 수 있겠다 해가지고 자기를 만나자고 전화하고 이렇게 식사를 하자고 해도 끊어버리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는 선교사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한 것이죠. 이 절에는 일 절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이 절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기 이 절에 우리를 살리시며 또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기 동사를 보면은 살리시며 일으키시며 살리리라, 다 살리고 일으키고 살린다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헬라어에서는 이 살린다라고 하는 말이 에게이온이다.
그래서 오늘 구약부터 신약까지 모든 것이 다 이 부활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이 에게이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깨다, 살리다, 일으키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이요, 일으켜주시는 분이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난했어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부요케 하시고, 우리가 병들었어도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날마다 회복시켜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삼 절에는 보니까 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래서 여기 여호와를 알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히브리어에서의 알다란 말은 야다, 야다란 말은 내가 저 여자를 알다란 말은 내가 저 여자와 성적으로 관계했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벌거벗은 몸으로 낱낱이 적나라하게 구체적으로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애매하게 추상적으로 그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알다라고 하는 말을 지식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한번 지식이 뭔가 한번 한자를 찾아봤더니 이 지자라고 하는 것은 활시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사람은 이 말이 빨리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한 사람은 알기 때문에 말을 하는 거예요. 모르면은 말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자라고 하는 것은 예, 말이 활시처럼 빨리 나간다. 자기가 아니까는 빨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식이라고 하는 것은 예, 표시, 표지, 예, 표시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참된 암. 그래서 잠언 성경에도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요 명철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했고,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이렇게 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고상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오늘 삼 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서 또 여호와를 알자. 그래서 우리가 모르면은 물어봐야 되고 또 알려고 노력할 때 우리가 질문하면 하나님이 해답을 주시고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누구인지 남이 누구인지, 우리는 남을 너무 잘 알면서도 자기 자신을 몰라요. 우리가 세상을 몰라요. 손자병법에도 말하기를 나를 알고 남을 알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나를 알면서도 남을 몰라서도 안 되고 남을 알면서도 나를 몰라서도 안 되고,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을 왜곡하고, 우리 또 기독교인들은 또 세상은 망할 것이고 썩어질 것이기 때문에 세상은 몰라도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세상도 하나님의 영역이고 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도 알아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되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는 참으로 불량 학생들을 위한 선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남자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여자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사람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결혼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모든 기계는 매뉴얼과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이 사람도 남자고 여자고 다 틀려요. 그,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결혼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또 건축가는 전문인이기 때문에 그 건축 기술을 아는 사람만이 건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전문 지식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신지식인이라고 하는 말이 있었어요. 신지식인이라는 말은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술 면에서 뛰어나면은 그 사람을 지식인으로, 예를 들어서 뭐 짜장면 배달을 아주 빨리 하고 그러면 그 사람을 또 신지식인으로 이렇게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회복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이 호세아 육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도, 성경을 읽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회복, 우리 신앙의 회복, 병든 우리의 육체가 회복되듯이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병든 마음과 우리의 병든 신앙과 우리의 병든 교회가 다시 갱신되고 회복되어 우리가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가 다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옛날 집도 썩으면은 잘라버리거나 아니면 허물어버리고 다시 새로 짓거나 이렇게 하죠. 엊그제 그 수도 검시원이 밤에 갑자기 전화 가지고 계속 메다기가 돈다고 어, 어, 누수 한번 봐보라고 그랬어요. 제가 목포시까지 한 밤에 한 이십 분에 걸려서 가가지고 어, 보고 아, 이제 누수 공사를 하는데 복길교에서도 한번 공사를 했습니다마는 그 한 삼십 년 전에 배관을 해놓은 것이라 막 수도관이 엉망이고 또 누수한 곳이 엄청 많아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토요일 아, 금, 토, 일 계속해서 오늘 또 예배 마치고 또 한번 가봐야 하려고 하는데요. 아, 그리고 또 식당까지 이렇게 새로 일 층에 그것까지 또 누수가 돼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더 나오면 이제 새로 배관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랬어요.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누수라고 하는 것은 물이 새는 것을 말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잡아야지. 그러면요, 수도세가 뭐 몇백만 원이 나와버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는 새롭게 디자인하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수정하고 그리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고치고 제 자신도 잘못된 것이 있으면 제가 수정하고 고쳐야 돼요. 아, 내가 잘못된 것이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된 것이 있을 수 있지. 그래야 사람이지. 잘못된 것이 있으면 즉시 수정하고 완전히 새롭게 고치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옛 구습을 쫓는 자가 되지 말고 새롭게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그 새길교회라고 하는 서울의 그 평신도들이 모인 교회의 그 설교와 그 설교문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거기는 이제 그 교회 건물도 없고 목사도 없고 하는 그런 교회인데, 이제 길희성이라고 하는 서강대 교수가 그런 간증을 한 것을 들어봤습니다. 내가 기존 교회를 다니면서 너무 실망을 하고 그래서 참으로 괴로워했는데 이 평신도들이 모이는 이런 교회에 와서 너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너무 기뻤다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곳도 사람이 모이는 교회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있지만은 거기서 내가 기쁨을 얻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우리 교회도 회복하고 이 민족도 회복하고 통일이 되고 우리 개인도 회복하고, 오늘 삼 절에 그랬잖아요. 이 절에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야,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다, 이런 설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설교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평택의 그 큰 그 순복음교회 목사님이 정세균 총리가 총리가 되면서 이름도 잘 지어야 된다. 정세균 총리가 총리가 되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균이 퍼졌다. 이 목사로서 할 이야기 아니고 그 말이 농담이건 진담이건 그게 잘못된 말이에요. 목사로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고 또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지 얼토당토하는 이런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회복, 회복이 아니라 우리는 회복 플러스, 회복하면서 더 플러스 이익되는 이런 축복이 우리 청계 서북교회와 이 대한민국과 그리고 이 감염 바이러스로 인한 전 세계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질병을 퇴치해 주시고 참으로 살기 좋은 이 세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합시다. 구십일 장입니다.